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 십오 개국에 있는 사람들이 다 어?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었다. 이때부터는 뭐냐면요, 이 이방인 교회에 추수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이방인 교회에. 그래서 자, 그러니까 근데 여기 이제 유교봉을 넣어라 이 말은 뭔가 하면요, 교회가 교회가 우리가 다 거룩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가 다 죄인이에요. 유대인도 죄인이고 이방인도 죄인이고 다 어? 죄인이 죄인인 것이죠. 그런데 어, 이제는 이 오순절 성령 세례 사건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요 다 추수하기를 원하신다. 자, 그러니까 보세요. 이 오순절이 오순절이 이게 단회적 사건입니까? 이제 어? 연속적 사건입니까? 이거를 우리가 이제 정의를 이 사도행전 속에서 잘 내려야 됩니다. 그래 하나님께서 그래서 보여주는 게 뭔가 하면은 사도행전 십 장에 예? 십 장에 이 고넬료 사건이 나옵니다. 고넬료 사건. 예. 뭐라고요? 예, 고넬료가 가이사랴 그 이탈리아대의 백부장이었잖아요. 그런데 기도하는데 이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가지고 말씀을 들으라 그렇게 해서 종을 보냈잖아요. 그런데 보니까 예? 이 시간이 똑같아요. 베드로도 지붕 위에 올라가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. 기도하는데 환상이 내려왔어요. 보자기 환상이 내려왔는데 보니까 그 안에 보니까요, 이 부정한 짐승들, 예? 네, 그 짐승들 네 발 달린 네 발 가진 그 짐승들하고 공중에 먹지 말라고 하는 그 새들 있잖아요. 아, 이런 것들을 보자기가 내려와 가지고 어? 어, 음성이 들리기를 베드로야 잡아 먹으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어? 그러니까 <laughs> 베드로가 아니 주님, 주님 저하고 삼 년 반이나 같이 있어놓고 제 식성도 모릅니까? 예? 얼마나 답답했겠어요. 그런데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? 베드로야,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죠. 아, 그런데 그 환상을 본 이후에 이제 가이사랴에서 고넬료가 보낸 종들이 도착을 하게 되잖아요. 예, 그래서 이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가게 된 겁니다. 그리고 베드로가 그래도요 고집이 대단, 베드로가 고집이 대단하잖아요. 예? 아무나 그 예수님의 그 수제가 될, 수제자가 될 수 있겠어요? 아, 그러니까 줏대가 있고 고집이 대단하고, 그것도 이 자기는요 정통, 예? 유대인 아니겠어요? 예. 그러니까 이방인, 그 이방인들하고 교제하는 것을 상당히 꺼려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속에서 뭐라 그럽니까? 성령이, 예? 따라가라 그러죠. 따라가라. 그래 가니까, 예? 그곳에 보니까요, 이 고넬료가 이 친척들을 다 모아놨어요. 예? 그래서 콕 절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사도행전의 이 장에 일어났던 이 사건이 그대로 재현이 되는 것입니다. 사도행전 이 장에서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무리, 그 사, 무리가 다 한 곳에 모였더니, 그죠? 예, 불의 혀와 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들 머리 위에 있었다. 그렇게 나와 있죠. 그런데 이 사건이 어찌 됨이냐 했을 때에, 예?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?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. 아멘이십니까? 예. 그래서요, 예, 이 사람들이 방언을 하게 되었다. 어? 그렇게 말씀했죠. 그런데 뭡니까? 이 고넬료 집안에서도 똑같은 이 성령 세례 사건이 임한 것이에요. 자, 우리 사도행전 한번 찾아봅시다. 십 장, 사도행전 십 장. 예. 자, 사도행전 시, 시작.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. 자, 여러분, 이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여기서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물론 이제 빌립 집사 그 사건도 있겠지만은, 예? 그래서 그 사마리아의 부흥에 임한 그 사건도 물론 어, 있죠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 각도로 지금 이 오순절 성령 세례가, 예? 예, 연속적인 사건이 된다. 그래서 제가 어떤 그 책에 보니까요, 어, 이것은 어, 예수님이 그래 말을 했잖아요. 예? 나는 너희가 모르는 받을 세례가 있다. 예, 그 이야기를 했죠. 그게 바로 이 어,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이죠. 근데 이것을 잘못 해석해가지고, 예? 이 오순절로 이렇게 해석을 해버렸더라고요. 아, 제가 아주 유명한 오스왈드 챔버스라고 하는 그 유명한 신학자가 있어요. 그분이 그렇게 해석을 해요. 자, 근데 여러분 보세요. 이 사도행전으로 보면은 이것이 단회적 사건입니까? 연속적 사건입니까? 이방인의 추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오순절, 예? 이미 예표적으로 레위기 이십삼 장에 떡 두 개를 흔들어라. 예? 예. 그래서 어, 제사장에게 드려라. 그렇게 말씀. 하나님께 이때는요, 이게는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? 이, 이 초실절은 보리추수입니다. 보리추수. 이거는 첫 추수예요. 첫 추수. 예수님이, 예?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시겠다. 이 말씀이거든요. 자, 근데 이 오순절 성령 세례가 임하면은 유대인과 이방인들 이 대추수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.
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요, 이제 그 이때부터 의해 가지고 이방인 교회가 대추수가 일어나죠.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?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도로 삼으셨는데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다. 그렇게 고백을 했거든요. 자기는 이방인의 사도다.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. 예. 원래는 사도 바울은 뭡니까? 예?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. 그렇죠? 예, 자기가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. 이 오순절. 자, 아, 이것이 바로 계속되는 사건입니다. 그 다음에 보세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하면은 이 오순절이 언제 임하느냐, 그걸 봐야 돼요. 예. 일곱 주씩 일곱 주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이제 칠칠절이라고도 이야기하죠. 칠칠절. 예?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이제 어, 여기서 이제 밀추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맥추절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해요. 근데 시간적으로는 사실은 요게 우리가 지키는 절기하고 조금 비슷해요. 비슷한데, 자, 이게 보면요, 이게 완전수입니다. 이게 칠이 완전수 아닙니까? 그렇죠? 예. 그리고 이 완전수를 또 일곱 번 더했으니까 이것은 완전한 수입니다. 이거는 완전히 충만한 수입니다. 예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 오순절이 언제 임해야 되느냐? 딱 요 시간에 임한 것입니다. 요 날에 성령 세례가 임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이것이 보면요, 날짜가 하나도 안 틀립니다. 우리가 좀 헷갈려 하는 거는 뭔가 하면은 유대인들은 안식일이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해서 이렇게 이틀을 걸쳐 있어요. 그렇지요? 그러니까 그 날짜가 좀 헷갈리는데, 그리고 이제 그 달도 삼월, 사월 이렇게 해서 절기를 나눠 놨으니까 우리가 헷갈려요. 헷갈리죠. 그런데요, 분명합니다. 분명해요. 예?